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박수를. 제가 박수를 외쳐야 되는 건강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 박수라는 것은 약간 타격의 느낌이 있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 쓰레기통을 발로 뻥 차거나 또 설거지를 하다가 화가 나면은 컵을 갖다가 막 집어 던지면서 설거지를 하면 스트레스가 좀 풀립니다. 그거를 심리학적으로 뭐라 얘기하냐면 거친 육체적 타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체가 어느 타격을 받게 되면 스트레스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되는 이유가 두 번째가 바로 뭐냐? 스트레스를 날리기 위해서 쳐야 됩니다. 자, A조, B조 박수와 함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조. 아! 와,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이게 바로 활력 에너지입니다. 야, A조 장난 아닙니다. B조. 아, 좋습니다. 아, 와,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이 에너지와 열정으로 네, 오늘 강의 들어가기 전에 또 저랑 눈이 마주치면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사람의 기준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고 눈을 마주쳤을 때 고개를 끄덕거려주는 사람을 우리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A조 시작. 아, 시작. 고개를 끄덕끄덕. 저 뒤에, 뒤에도 너무 잘하시네. 저는 부모님이 장애인이셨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도와주는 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나보다 좀 가난하고 힘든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희 어린 시절이 생각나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저는 이제 다양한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가 20대 방황을 좀 하다가 군대에 입대를 하면서 안정적인 공직자 생활을 했습니다. 군대 생활을 21년 했습니다. 군대 생활을 21년 했는데 군대 생활 21년 하면서 안정적인 봉급을 받고 정상적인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면서 근무를 했지만 제 마음은 에너지와 활력을 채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을 하던 중에 제 인생 최고의 위기가 왔습니다.
돈도 잃고 명예도 잃고 가족도 잃은 그런 최악의 상황을 겪게 되니까 아, 내가 이제 변해야겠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제가 40살부터 이 삶의 태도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2년 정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삶이 놀랍게 변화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뭐였냐? 바로 내가 변하니까 모든 것이 다 변하더라. 내가 아내를 변화시키려고 하고, 내가 후배를 변화시키려 하고, 내가 상급자를 변화시키려고 애쓰다 보니까 내 마음이 힘들었는데 내 자신을 그냥 돌아다보고 변화시키니까 인생이 완전 달라진 거예요. 오늘 그 중에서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선택했습니까? 아니면 그냥 태어났습니까? 선생님 뭐라고요? 정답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도 선택할 수 없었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도 선택할 수 없었고 제가 태어난 도시도 동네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얼떨결에 시작. 얼떨결에 태어났지만 결국은 우리는 이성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답이 과연 어디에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헌법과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공통적으로 들어간 단어가 뭡니까? 정답입니다. 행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뭡니까? 타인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행복한 분들인 거예요. 장모님이 사위가 3명 있었습니다. 첫째 사위랑 같이 강을 산책을 하다가 갑자기 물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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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위 살려줘! 그러니까 첫째 사위가 장모님 기다리십시오! 하면서 헤엄을 막 쳐가지고 장모님을 딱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날 딱 뵀더니 최신식 아반떼 최신형 차가 앞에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트잇에 네모가 딱 써있습니다. 역시 첫째 사위 자네가 짱이야. 그래서 둘째 사위, 셋째 사위한테도 그 소문이 퍼져가지고 장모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그 장모님이 둘째 사위 우리 산책 한번 할까? 또 이제 강가에 가서 또 산책을 딱 했습니다. 운문댐 근처에서 산책을 딱 하다가 거기서 또 이제 빠진 척 해가지고 살려줘! 사위 살려줘! 그랬더니 둘째 사위가 장모님! 장모님 없이는 저 살 수 없습니다. 장모님 제가 장모님 구하러 가겠습니다. 헤엄을 막 쳐가지고 장모님을 딱 모셔 장모님 괜찮으십니까?
그 다음날 또 아반떼 최신식 차가 딱 있는 거예요. 역시 둘째 자네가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어. 막내 사위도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연락 딱 받고 사위 살려줘! 그랬더니 사위는 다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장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BMW 745가 딱 있습니다. 포스트잇에 네가 짱이다. 장인. 저는 이 유머를 읽고 굉장히 슬펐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장모님의 문제입니까? 장인어른의 문제인가? 막내 사위가 문제인가? 굉장히 슬픈 이야기인데 가슴이 아팠습니다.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니까 제 삶이 완전 바뀌어버렸습니다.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나만 바뀌었는데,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뭐냐? 웃음의 철학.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웃음의 철학. 웃음의 철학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아이가 웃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웃어볼까요? 하하하하 시작! 하하하하 하하하하 시작! 하하하하. 아, 박수도 치면서 박장대소, 웃음치료사들이 하는 거 박장대소. 저는 90년대 중반에 그걸 알았지만 저는 무시했습니다. 저 왜 이렇게 웃는 거야? 못하라 웃어! 막 이렇게 비웃었어요. 제가 강사 공부할 때도 웃음치료사 선생님들을 많이 만났었는데 그분들이 아! 이러면은 저 미친 거 아니야? 왜 저러는 거야? 이러면서 제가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있지 않습니까? 웃으면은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충전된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자, 박장대소 다 아시죠? 한번 해볼까요? 박장대소 준비하고, 야! 박장대소 준비! 예! 박장대소 시작! 자, 이게 에너지와 활력인데 아이들은 이렇게 맨날 웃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른보다 오래 살아요. 그렇죠? 굉장히 우리는 웃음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렸을 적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누나, 누나, 누나 밥 먹었죠? 나 안 먹을래. 싫어, 싫어. <laughs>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힘이 셉니다. 그래서 한 명이 제압을 못합니다. 힘이 세고, 두 번째, 피부가 좋습니다. 피부가 아주 맨들맨들합니다. 화장품도 안 바르는데 맨들맨들합니다. 그냥. 세 번째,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나이 30살, 40살 먹어도 10대, 20대 애들이 막 반말하고 막 그래도 친구인 줄 알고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굉장히 젊어 보입니다. 전라도에 90세, 100세 넘으신 분들은 전부 다 웃으십니다.
마당에서 키우는 개가 방에 들어와가지고 똥을 싸놓고 가도 <laughs> 이 개놈 새끼가 똥을 쌌네 <laughs> 이러면서 닦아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봤어요. 전라도에 90살 넘은 할아버지, 할머니. 네, 그러니까 오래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웃음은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병과 순환기와 면역 24가지 면역 호르몬이 몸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웃어서. 그래서 웃음은 신에 대한 감사의 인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웃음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동의하시는 분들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웃음의 첫 번째 법칙이 뭐냐면 안 웃겨도 웃어주자. 시작. 안 웃겨도 웃어주자. 시작. 안 웃겨도 웃어주자. 안 웃겨도 웃어주는 태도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는 거야. 다 아는 거야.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아유. 최불암이 제일 좋아하는 야채는? 박장대소. 박장대소 하면 웃어줘야 돼. 최불암이 제일 좋아하는 야채는? 야, 최불암이 제일 좋아하는 야채 파인 거 1980년대 유머 아니야. 이걸 그 쌍팔년도 유머를 지금 하고 있어. 하나도 안 웃겨! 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조만간에 암센터 갑니다. 제가 대구백화점 지하에 갔더니 선물 세트 사러 갔는데 김이 하얀 김이 있는 거예요. 새로 나온 김이래요. 김 제목이 뭐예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앙드레 김 시작. 앙드레 김이 뭐야? 유치해! 뭐 이렇게 하면 암센터 갑니다. 설운도가 옷 갈아입는 순서는 상하이 상하이 상. 설운도가 옷 갈아입는 순서가 뭔지 알아? 옷 갈아입는 순서가 뭔지 알아? 설운도가 옷 갈아입는 순서가 뭔지 알아? 시작. 설운도가 옷 갈아입는 순서가 뭔지 알아? 그러면 이제 자녀분들이나 배우자나 이제 가족들이 뭔데? 이럴 거예요. 뭔데? 이러면 저랑 똑같이 상하이 상하이 상. 자, 밥 먹다 말고 하는 겁니다. 밥 먹다 말고. 다 같이 시작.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네, 잘 앉아주십시오. 자, 이렇게 집에서 유머를 하고 웃기는 얘기를 하고 행동을 하면은 집안이 활력이 넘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웃어라. 그러면 세상도 그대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그러면 그대는 혼자 울게 될 것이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웃어라. 그러면 세상도 그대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그러면 그대는 혼자 울게 될 것이다. 자, 두 번째는요, 자신감의 철학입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그 사람의 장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애들 보통 몇 개월째 걸음마 하나요? 그렇게 걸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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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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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자, 아이가 네 발로 기다가, 네 발로 기다가 두 발로 걷는 그 위대한 순간에 시작! 이렇게 하는 말이에요. 뒤에서 아빠가 박수치고 엄마가 앞에서 끌어주면서 옳지, 옳지, 시작! 옳지, 옳지, 옳지. 자, 그 엄마의 응원, 아빠의 응원이 네 발로 기던 아이가 두 발로 걷는 기적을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와 아빠의 옳지, 옳지 이것을 들었던 존재들입니다. 우리 전부 다. 자, 근데 저 뒤에 10개월도 계시고, 10개월도 계시고, 20개월도 계신데, 자, 20개월 걸을 때 너는 자식아 옆집은 10개월 만에 걷는다는데 너 20개월밖에 못 걷지 마, 걷지 마 이러는 엄마 아빠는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든 아이들 10개월이든 20개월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이가 걷는다면 나는 얼마든지 응원할 수 있습니다. 자, 옳지, 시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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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옆에 계신 선생님들, 옆에 계신 선생님들 보면서 자, 옳지, 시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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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저 힘들어요. 저 자원봉사 나가는데, 저 자원봉사 나가 너무 힘들어요. 나가기 싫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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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원해 주는 겁니다. 응원! 응원해 주면 죽어있던 사람이 일어나고 누워있던 사람이 앉게 되고 앉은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이런 단어를 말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훌륭하십니다. 시작. 자, 옆에 계신 분들 얼굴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대단하십니다. 배우고 싶습니다. 최고십니다. 멋지십니다. 네, 진심으로 멋진 분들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에 대한 믿음을 잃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유명해지고 예뻐지고 젊어지지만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소홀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내가 돈을 약간 많이 벌지 못해도, 내가 조금 인기가 좀 많이 없어도, 또 옆에 있는 사람이 좀 덜 예뻐도, 덜 젊어 보여도, 덜 날씬해도 그 사람을 믿어주고 옳지 옳지 응원해주는 사람만 옆에 있다면 우리는 절대로 우리 삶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주제입니다. 감동의 철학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감동의 철학. 시인의 재능은 자두를 보고도 감동할 줄 아는 능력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소한 것에 감동하는 삶. 우리는 감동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뮤지컬을 소비하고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여행을 다닙니다. 파리 에펠탑의 웅장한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받고요. 미국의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면서 감동을 느낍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은 그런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자기의 시간과 돈과 열정을 투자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아도 얼마든지 우리는 일상에서 이 감동의 철학만 갖고 있다면 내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고 멋지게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제, 감동의 철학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동은 깊이 느껴 마음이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움직여. 우리가 전체적으로 에너지와 활력을 가지려면 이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 마음 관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종교를 찾기도 하고 또 어떤 단체에 가입해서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 마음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마음을 움직이기 전에 말과 행동을 해버리면 마음이 움직여버립니다. 내가 아는 어떤 분이 북한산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남성, 여성, 아가씨, 청년인데 만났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둘이 약속한 게 뭐냐면 둘이서 같이 등산을 하자고 했어요. 등산하러 갔습니다. 근데 여자도 남자가 마음에 안 들고 남자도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뭐 오늘 뵀으니까 등산을 하고 가시죠. 그래서 북한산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올라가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암벽 등반하는 코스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딱 막다른 암벽에 도착하니까 기존에 와 있던 암벽 등반 팀들이 막 장비를 설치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비가 없으면 여기 건너갈 수 없다. 그리고 지금 다시 역으로 내려가면 해가 지기 때문에 위험하다. 지금 여기서 내가 장비 빌려줄 테니까 니네 둘이서 껴안고 그러고 내려가라. 이렇게 했어요. 장비가 하나밖에 없대요. 그래가지고 고리를 딱 걸고 둘이 이렇게 거의 뭐 포옹하듯이 해가지고 한 30분 동안 내려갔어요. 자, 공중에서 가슴이 두근두근. 같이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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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무서워가지고 둘이서 막 손을 어쨌든 어깨 꽉 잡기도 하고요. 막 이러면서 나 싫은데 얘도 나 싫어하고 둘 다 서로 싫은 거 아는데 어쩔 수 없이 아씨 이렇게 30분 동안 갔어요. 내려와서 같이 밥 먹고 술 먹고 한 달 만에 결혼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바로 그겁니다. 행동해버리면 마음이 움직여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감동이라는 것은 어디에 가야 내가 감동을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감동을 느껴버리면 거기 안 가도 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믿으시는 분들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계신 선생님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뒤에서 막 이러고 있습니다. 막. 그래서 우리는 여기 말과 행동을 해버리면 마음이 움직일 때가 있다. 그래서 이 감동은 뭐냐? 바로 다이돌핀. 다이돌핀. 엔돌핀. 아까 웃었을 때는 엔돌핀이 나왔는데요. 엔돌핀이 암 억제 NK세포를 만들어준다고 그랬는데 감동을 자주 느끼는 사람은 엔돌핀의 몇 배입니까? 예, 4000배입니다. 4000배. 예? 소름이 쫙 끼치고 눈물을 팍 흘리는 그런 감동을 느끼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젊어 보입니다. 드라마 배우들 젊어 보이죠? 그런 감동에 몰입해서. 자, 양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와, 시작. 이야, 시작. 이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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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 엔돌핀 4000배. 엔돌핀 4000배를 하려면 우와, 시작. 우와, 이야, 시작. 이야. 이거를 많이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감탄을 많이 하고 마음에 막 심장이 막 움직이는 거를 계속하게 되면 이 건강해지고 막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너무 웃겨가지고 별로 웃긴 건 없는 것 같은데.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선생님 눈물이 막 날라오는데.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평상시에 솔직하게 놀라는 사람이 돼요. 우와, 시작. 우와. 자, 오늘 목도리 선물 받으셨나요? 목도리 어때요? 우와. 목도리 어땠어요? 우와. 자, 오늘 강사 섭외 어땠어요? 우와. 자, 옆에 계신 분들, 그 옆에 계신 느낌이 어때요? 우와. 진짜 모든 게 다 우와야. 모든 게 다 감동이야, 감동. 자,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다 보면 된장찌개가 짤 때 했습니다. 된장찌개가 짤 때 어떻게 하냐면 저랑 똑같이 따라합니다. 된장찌개가 짜다. 내 아내가 해주는 밥, 내 남편이 해주는 밥, 내 자녀들이 해주는 밥이 된장찌개가 짭니다. 짤 때 어떻게 하냐? 우와, 짭짤하다. 시작. 우와, 짭짤하다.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물을 좀 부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네. 자, 미역국이 싱겁습니다. 자, 싱겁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이야, 담백하다. 시작. 이야, 담백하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 김치를 좀 넣어서 같이 먹습니다.
자, 밥에 돌이 있습니다. 자, 돌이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와, 튼튼한 쌀이네. 다음에는 익혀줘. 시작. 이야, 튼튼한 쌀이네. 다음에는 익혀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우와, 시작. 우와. 자, 딱 들어가자마자 방문 딱 열고 들어오고, 집 현관문 딱 열고 들어가자. 이야, 시작. 이야, 우리 집이 최고다. 시작. 우리 집이 최고다. 이러지 않나요? 여행 갔다 오면. 우와. 그래서 유쾌한 상태가 아니더라도 기분을 유쾌하게 만드는 방법은 유쾌한 마음을 갖고 유쾌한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다. 이런 철학자들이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저는 이 말을 믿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지금까지 했던 말, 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통장의 잔고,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의 크기, 주식의 양, 이런 것은 내가 죽으면 다른 사람들이 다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진정한 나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살면서 내가 했던 말, 내가 했던 행동, 또 지키기 위해서 쉽진 않지만 내가 소중하다고 지켰던 어떤 가치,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들은 죽은 후에도 천국에 그게 그대로 같이 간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서로에게 칭찬하고 웃어주고 사소함에 감동받고 그런 삶들을 계속해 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진짜 나의 멋진 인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 노래 부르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박수는 안 치셔도 됩니다. 손을 이렇게 흔들으면 좋아요.